와, 완전 초대박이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이거 제대로 했더니 매출이 2배? 그리고 문의 전화 더 많이 왔다고? 진짜 대박이네. <laughs> 대박이야. 안녕하세요. 메이크 마케팅 대표 박익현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 기본이기도 하고 저를 엄청 뒷받침해주고 있는 단단한 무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거 하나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사업하는데 고객만 신경 쓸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아마 저를 처음 보실 수 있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간단하게만 저를 소개를 해드리면요. 저는 대기업 다니다가 열심히 살았는데 중간에 더 이상 돈을 못 번다는 사실을 깨닫고서는 그걸 박차고 나와서 사업으로 뛰어들어가지고 여러 시행착오 끝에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이뤄내고 있는 사업가 박익현입니다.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최소한 시켜드리고 싶어서, 정말 줄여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 여러 사업을 하게 되고, 그리고 저는 또 많은 부자분들을 만나게, 많은 부자분들이 다 사업으로 일어났는데 정말 놀라운 거는 빠르게 성장한 분들한테는 공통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은 이분들은 빠르게 실행하고 적게 실패하고를 갖다가 반복하는 거예요. 빠르게 반복하는. 빠르게 실행해서 빠르게 실패하고 빠르게 내 사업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거는 제가 책 한 권 추천해드리면 One Week 마케팅이라는 책이 있어요. 저도 여기서 굉장히 많은 힌트를 얻었는데, 다만 이 책은 다 좋은데 이 책이 일단은 우리나라 서적이 아니고 외국 실정에 맞춰져 있고, 그리고 나온 지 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마케팅 방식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대로 현실에 적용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대상군에 적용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기본 모토는 제가 굉장히 동의를 하거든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빨리 우리나라에서 빠르게 전달하고 빠르게 확인하고 이 작업을 할 수 있느냐, 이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게 바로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네이버 하나만 잘해도요, 정말 매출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오를 수가 있어요. 네이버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네이버에서는 제가 콕 집어서 4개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블로그, place, 파워링크, 카페, 이 4가지만 아시면 돼요. 이 4가지를 잘만 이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서는 내가 내 상품을 홍보를 정확하게만 하면요, 빠르게 테스트할 수 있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할 수 있고 구매 전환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야, 내가 다 해봤어, 나 모르지 않아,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정말 제대로 하셨을까요? 정말 효과가 날 때까지 한번 구조를 짜보신 적 있을까요? 그리고 내 아이템에 맞게끔 성격에 해보셨을까요? 이 기획 단계가 정말 중요해요. 이런 기획 없이 그냥 돈 써봤어요? 아니면 그냥 블로그 글 써봤어요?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그냥 오히려 시간이랑 돈만 낭비하셨던 겁니다. 제 블로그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이 블로그는요, 제가 가지고 있던 블로그고요. 그것도 블로그 아무것도 몰랐을 때 막 써가지고 저품질 블로그였습니다. 근데 이 사업을 하면서 블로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이걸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게 된 다음에 3월 달부터 딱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처음에 인원수가 있다가 나중에 일 방문자가 지금은 1000명까지 넘어섰죠. 오, 이거 어떻게 됐을까? 정확하게 알고 관리만 제대로 하면 한 달 내에, 아니면 더 빠르게도 할 수 있어요. 한 달 내에 일 방문자 1000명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렇죠. 야, 일 방문자 1000명, 나도 1000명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또 널렸어요. 근데 그거 돈 안 돼 라고 얘기하는데 당연하죠. 일 방문자 1000명까지 만들어내는 거는 상위 노출 기법이나 블로그 글쓰기만 잘 해도 돼요.
하지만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블로그 글을 잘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 사업에 맞게끔 블로그를 활용해서 사업으로 나를 나타내는 게 중요해요. 이거를 조금 더 표현한다 그러면 브랜딩 블로그라고 얘기하는데, 브랜딩 블로그에 맞게 카테고리 설정을 했는지, 브랜딩 블로그에 맞게 이 전체적인 curation을 짰는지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저희한테 맡기신 업체 중에 한 군데는 브랜딩 블로그 해놓고 진짜 블로그 통해서는 연락 한 건 없던 곳들이 이제는 하루에도 몇십 건씩 연락이 온다고 해요. 이게 왜 그럴까요? 방문자 1000명을 똑같이 만든다고 하더라도 내 사업을 잘 나타내주는 서로 이웃들한테만 이 내용이 전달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안 되는 상태에서 그냥 블로그 운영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내 사업이 잘 되는 거 아닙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여기 이쪽 업체 같은 경우는요, 운영 40일차부터 구매 전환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 결과 1,000만 원의 추가 수익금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블로그 하나만 운영 잘해도요, 진짜 잘 되는 거 많아요. 그리고 제가 아는 한 건설회사 대표님 같은 경우도 블로그가 다 알려줘서 영업도 안 하고 그냥 블로그로 수주 따고 블로그로 모든 걸 다 하시고 계시다 그래요. 그리고 그분 같은 경우는 블로그를 10억을 줘도 안 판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브랜딩 블로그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블로그 중요시해야 되는 거 잘 아시겠죠? 브랜딩 블로그로 해서 내 사업체를 알리는 블로그를 생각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빠르게 이걸로 내 상품을 홍보하는 거를 고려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제가 중요시 여겨드리고 싶은 거는 place입니다. 만약에 내가 오프라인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이라면 place 1페이지에 들어오시는 거에 목숨을 좀 거셨으면 좋겠어요. 대표적인 업종들 제가 이야기해드리면 병원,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미용실, 학원 등등등등 되게 많죠. 이런 분들은 1페이지 안에 들어가는 게 바로 직결됩니다. 왜 그러느냐? 고객들이 편하게 검색하고 첫 번째 나온 데가 잘하겠거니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갖다가 구매하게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페이지 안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매출이 완전히 달라져요. 저희한테 맡긴 치과 병원인데요. 저희랑 같이 긴밀하게 치과 선생님이랑 작업해서 원래는 26위였던 곳을 갖다가 1페이지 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매출이 2천만 원 이상 올랐다고 얘기해 주세요. 병원같이 필수 서비스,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종들은 정말 바로 직격탄입니다. 병원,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같은 전문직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미용실 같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가는 곳, 하지만 굳이 멀리 가지 않고 내 동네를 찾는 곳, 이런 곳들은 place가 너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고 내가 브랜딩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place도 1페이지 안에 들어오신 분이다. 그럼 더 이상은 영상 보지 마세요. 프로예요, 프로. 그런 분들은 이미 그 기본 구조는 아마 탄탄하게 매출이 잘 일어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말한 정도까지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제발 부탁인데 좀 해보세요. 블로그든 place든 네이버에 있는 여러 툴들을 그냥 해봤다가 아니라 제대로 해봤다. 제대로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다 효과를 봤고요. 제대로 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그냥 돈, 시간 낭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업에서 빨리 성공하는 방법이요. 분명하게 내 아이템은 먼저 있어야 됩니다. 소비자들이 돈 내고 사가는 아이템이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플랫폼을 통해서 홍보를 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홍보를 하는 과정, 마케팅을 하는 과정에서 네이버를 선택했고요. 네이버는 우리나라에서는 검색률 1위입니다. 이거는 크게 변함이 없어요. 그랬을 때 사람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서 내 물건을 파는 게 장사가 더 잘 되는 거는 비즈니스의 기본 규칙입니다. 저 역시도 이런 내용을 알고 이런 플랫폼의 툴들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 큐레이션 고리를 잘 걸어서 했더니 사업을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 사업뿐만 아니라 이 방법을 가지고 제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한 명 한 명 도와드리다가 어느 순간 이게 다 똑같은 결과를 내는 걸 알고 확신을 가졌고요. 그 다음부터는 마케팅 회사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 회사의 이야기를 떠나서요. 그냥 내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정확하게 성공을 하고 싶다, 하지만 또 안정적으로 빠르게 성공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 이 네이버 플랫폼을 꼭 정확히 활용해 보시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사업하시는 대표님들, 내가 갖고 있는 소중한 아이템, 고객들한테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정확하게 잘 전달해 가지고서는 사업에서 꼭 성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